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에게 새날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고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며 최고로 말씀 못 들고 기도 많이 하게 하여 주옵시며 최고로 전도하는 그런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 속에서 힘을 얻고 답을 찾고 기도 제목이 발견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 이곳에서 우리가 예배하지만 이 지역의 역사하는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하시고 전도의 문이 열리는 새벽이 되게 하시고 우리와 관계된 모든 곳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팔 장입니다. 오백팔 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리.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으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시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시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아멘. 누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아, 우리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캠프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어떻게 문제가 뭐 없겠습니까? 갈등이 왜 없겠어요? 산 넘어 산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오잖아요. 이런 갈등이 해소되면 또 다른 갈등들이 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런 갈등 저런 갈등, 그리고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이런 사건 저런 사건을 그저 그냥 놔두고요, 캠프하면 됩니다. 캠프 인생 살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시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문제 때문에, 갈등 때문에 인생 낭비하지 마세요. 언제까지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러다 보면 인생 다 가고 세월 다 갑니다. 그냥 나에게 일어나는 이런저런 것들은 그냥 놔두세요. 거기에 매이거나 거기에 집착하거나 거기에 빠져가지고 진짜 해야 할 중요한 것은 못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거꾸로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을 때, 갈등이 있을 때 그것을 그냥 놔두고, 아, 현장 가야 되겠구나. 아, 전도해야지. 아, 나 캠프 해야지. 캠프 인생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 딱 가지면요, 그러면 일단 하나님이 현장 가면은 내 문제들이 별로 그게 문제가 아니네, 이런 것도 발견되고요. 내가 얼마나 또 소중한 사람인가 또 발견되고, 참 내가 어찌다 이런 복음을 받았지? 내가 어찌 이런 큰 축복을 받았는가? 예. 왜냐? 현장 가보니까 너무나 인생에 답이 없고 인생 갈등하면서 방황하는 인생도 많거든요. 그런 현장 가서 보니까 참 복받았다. 그러면서 감사가 나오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우리들은 그 하나님의 역사를 현장 가면은 체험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존재를 언제 느낄 수 있는가? 현장 가봐야 되거든요. 현장 안 가고 전도에 대해서 전혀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가 있겠어요?
저도 현장 가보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영적인 사실들을 많이 보게 되던데요. 아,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음. 아, 흑암의 세력이 이렇게 무너지는 거구나. 저렇게 악한 영들이 역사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영안이 팍팍 열립니다. 현장 가보면요. 그래서 아, 답은 오직 예수밖에 없네. 그렇게 답나더라니까요. 어저께도 전도 현장을 이렇게 우리 형제하고 같이 도는데요. 아, 참 교회 많더만요. 신월칠동 지교회 모임하고 난 이후에 캠프를 한 1시간 이상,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하는데요. 어, 교회가 상당히 많아요. 어, 많고요. 전에 못 봤, 못 봤어요. 못 보던 것들을 많이 봤어요. 왜냐? 일단 상가, 가게는 다 들어간다. 다 들어간다. 그리고 분석하면서 다 들어가자. 그래서 한 군데씩 한 군데 다 들어가 봤어요. 사람들 다 만나봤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요. 왜 만나보니까 교회 다니다 안 다니는 사람은 참 많고요. 예. 그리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뭐 권사 이런 분들이요, 전도의 마음이 없고 오히려 전도하는 전도자들에 대해서 별로 안 좋게 생각하고 오히려 전도의 문을 막는 분들도 있고요. 이런저런 사람들 참 많더만요. 많아요. 그러니까 참 내가 얼마나 참 복받았는지 감사하고 기쁘잖아. 하나님 기쁨을 주세요. 대화하고 복음 전하고, 그렇죠? 이런저런 문제가 있으면 상담해주고 얼마나 좋은지. 그러니까 뿌듯하잖아요. 아, 오늘 하루도 참 잘 살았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 그렇잖아요. 그런데 전도에 대해서 캠프 인생 살지 않으면 그런 기쁨이 없을 것 같아요. 없지요. 맨날 뭐 나만 알고, 나만 알고 내 문제에만 골몰해가지고 내 갈등에만 쌓여가지고 오직 나, 나, 나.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에만 매여가지고 벌써 인생이 다 가버렸어. 그럼 하나님이 나중에 너 뭐하다 왔니? 그러면 뭐라고 말할 거야? 바쁘게 살았습니다. 야, 이놈 자식아, 누가 너보고 그렇게 살으라고 그랬어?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나이 들어갈수록 그렇게 생각이 들 겁니다. 다 인생 도적 맞는 겁니다. 왜요? 사탄이 그렇게 속이는 거예요.
허무맹랑하고 가치 없는 것에 우리 인생을 다 낭비하고 소비하게 만들어요. 아무 의미 없거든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좋은 걸 해보세요. 의미 없어요. 아무리 좋은 것 먹고 좋은 옷을 입고, 그렇죠? 여러분들이 뭐 좋은 여행을 하고 다 해보세요. 할 때뿐이요. 허무해져요. 허무해져요. 아무리 영화를 보고 게임을 하고 드라마를 보고 백날 해보세요. 거기 참 의미와 보람과 행복이 있을 것 같죠? 없을 겁니다. 쾌락은 잠깐 있을 수 있어. 근데 행복은 없을 거예요. 보람은 없을 건데 의미가 없을 건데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캠프 인생 살면은 모든 것들이 다 의미가 있거든. 다 다르. 어느 목사님하고 아들하고 같이 드라마를 봤다고 하잖아요. 사극을 같이 보게 됐대요. 사극을 보니까 목사님이 막 예, 나쁜 놈 자식들 막 그러면서 막 욕을 하니까 아들이 옆에서 아들은 벌써 아 진짜 복음 없는 사람들이 저렇게 사는구나. 아 저게 불신자 상태지. 귀신의 역사구만. 아들은 그렇게 봤다고 하잖아요. 근데 목사님은 막 열받고 뚜껑 열리고 막 그랬다고 하잖아요. 이 캠프 인생 살며 모든 보는 것들이 다 달라요. 보는 게 다르고 사람 만나는 게 다르고, 그렇죠. 일하는 것도 다르고. 그러니까 자꾸 주객이 전도됐어. 주객이. 예? 자기 문제 때문에 예수 믿고, 자기 복 받으려고 예수 믿고, 자기 뭔가 얻으려고 예수 믿고, 교회 나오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도우미로 생각하고 주객이 전도됐다니까. 하나님의 소원 때문에 일하고, 하나님의 소원 때문에 공부하고, 하나님의 소원 때문에 직장 가고, 하나님의 소원 때문에 밥 먹고 잠자고, 이래야 인생의 의미가 있지. 주객이 전도됐다니까. 누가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왜 전도가 무섭게 이렇게 만들어놨을까? 왜 사람이 무섭게 만들었지? 왜 사람을 두려워하게 만들었을까? 이게 악한 영들이 그렇게 만들어놨다니까. 너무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서 막 부담되게 만들고. 왜 그럴까? 일할 때는 부담 안 되는데 왜 그렇게 하나님의 소원을 위해서 살려고 하면 부담스럽고 하기 싫고 억지로 하고 왜 그럴까?
사탄의 고도의 전략이게. 고도의 전략이죠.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낼 때는 하나님의 계획과 소원을 위해 살다 오라고 보는 거지. 그렇죠. 일하다 와라. 그렇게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죽도록 돈 벌다 와라. 하나님이 그렇게 했겠냔 말이죠. 사탄의 절묘한 전략입니다. 걸려든 겁니다. 걸려든 거예요. 예. 내가 하던 일 한 발 뒤로 물러서서 한번 보세요. 나를 돌아보라니까. 진짜로. 예. 언제까지 우리가 사탄의 이 함정과 올무와 틀에 갇혀서 인생을 도적맞을 겁니까? 그렇게 할 것 없어요. 그렇게 할 것 없어요. 그래서 캠프 인생을 살아야 돼요. 캠프 인생. 그래서 세 가지를 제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 첫 번째가 어떻게 캠프할 것인가? 어떻게? 진짜로 해라. 진짜 한번 이번에는 캠프 한번 해보자. 그게 마음의 결단을 딱 하는 겁니다. 내용 있게, 성실하게, 사실적으로, 구체적으로, 진짜 세밀하게 전도 기획을 해서 진짜로 한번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캠프에 한번 올인해보자. 이번 삼 차 캠프 때. 그렇게 한번. 그래서 하루하루를 캠프 때문에 한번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보세요. 그래서 집중을 해서 하다 보면 나머지는 따라오게 돼 있다. 그렇게 말을 했죠. 나머지는 하나님 문을 여실 거니까 한번 캠프에 인생을 던져봐라. 젊음을 던져봐라. 시간을 투자해봐라. 캠프에. 그리고 두 번째는 한 가지만 지속해라. 뭘? 전도 캠프. 이것만 지속해라. 나비 때문에도 삼십 년 동안 올인한 사람이 있는데 영혼을 위하여. 영혼을 위하여서 올인하게 되어지면 후회가 없지요. 후회가 없을 겁니다. 진짜죠. 노아라고 하는 사람은 방주를 백이십 년 동안 짓습니다. 영혼 때문에. 그렇죠? 사람들이 비방을 합니다. 무슨 뭐 비가 그렇게 온다고 그러냐. 그런데 노아는 하나님의 언약을 딱 붙잡았잖아요. 캠프 인생. 바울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증인으로 그렇게 사는 거죠. 증인. 그러니까 인생 진짜 가치 있게 살다 가잖아요. 초대교회 성도들 얼마나 이 복음의 가치가 중요했으면 생명을 내놔버렸어. 인생 전체를 드려버렸어. 자기의 달란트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정말 세계 복음화 때문에 헌신을 했단 말이죠. 그렇죠? 순교했다니까. 왜 이 땅 위에 많은 선교사들이 와서 목숨을 버렸을까요? 복음을 파는 사람들. 복음을 다른 걸 팔지 않고 복음을 파는 사람들. 영원한 생명을 파는 사람들. 그렇죠? 행복을 파는 사람들. 뭘 다른 걸 그렇게 팔 것이 있어요? 예수를 팔아야죠. 예수. 그게 캠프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루비 켄드릭이라고 하는 사람은 내가 천 개의 생명이 있을지, 있, 있다면 만약에 조선 땅을 위하여서 천 개의 생명을 나는 바치겠다. 왜요? 복음 때문에. 복음 때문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그 사람은 죽었지만은 그 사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복음. 그래서 우리 인생은 얼마나 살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단 하루를 살아도 복음 때문에 살아야 돼. 진짜 캠프 인생 살다가 가야 돼. 그리고 제자 남겨놓고 절대 제자를 남기고 절대 시스템을 남기고, 그렇죠. 절대 현장을 우리는 남겨놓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로는 무조건 현장 가라. 무조건 가보면 안다. 가보면 안다. 현장 가서 구원의 길도 그려보고, 사람들 우리는 관계, 인간관계를 잘 못하고 사람들을 안 만나고 하면 전도 못하죠. 왜냐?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이 무섭고 사람 안 만나고 이렇게 그러면 전도 못하죠. 그래서 무조건 가서 사람들과 친해져야 돼. 관계를 맺어가야 됩니다. 자꾸 만나보세요. 그래서 나중에는 우리 현장의 말씀 운동이 많이 열릴 때까지, 말씀 운동이 많이 열릴 때까지는 관계를 많이 만들어 놔야 돼. 인사만 잘해도 돼.
현장 가서. 이게 현장에 가서 놀아야 돼요. 다른 것을 놀지 말고 현장 가서 놀아야 돼. 놀으면서 관계를 형성하고 그 사람들이 뭘 주면 먹고, 그리고 먹으면서 그 사람 주위를 또 쳐다보고 자꾸만 대화를 해보는 겁니다. 대화를 자꾸 해보세요. 해보세요. 예. 꼭 내 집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는 안 되죠. 넓혀나가야 돼요. 관계를 자꾸만 넓혀가서. 그러려면 다른 사람하고 차도 마시고, 옆에 집, 옆집에 있는 사람은 가서 와서 왔다 갔다 하면서 차 좀 마시자고 하고, 자꾸 뭘 나누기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예. 이게 또 직장이나 뭐 학교 다니는 사람들은 뭐 거기에서 하면 되죠. 사람들. 아, 내 오늘 직장 가는 것은 전도 때문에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전도지도 준비하고. 그래서 말 잘 못하게 생겼으면 전도지 이렇게 더 건네보면은요, 이 전도지 하나 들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딱 들고 그냥 말 잘 못하면 이걸 주워보면 그쪽에서 반응이 와요. 반응이 오면 대화를 턱턱 해보면 되잖아요. 해보면 돼요. 예. 그러면서 캠프 인생을 살아야 인생 도적맞지 않지요. 그렇지 않으면. 그래서 빨리 우리들은 오늘 성경 본문에 있는 것처럼 다른 문들을 봐야 된다. 왜냐? 아흔아홉 마리는 그냥 들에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잖아요. 잃어버린 양. 그게 뭔 말이에요? 다른 문을 보라는 거거든요. 다른 문. 다른 밭을 보라는 거죠. 왜냐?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현장에 지금 복음 받을 사람이 널려 있다는 거죠. 널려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예, 맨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만 붙들고 우리가 어떻게 언제까지 있을 겁니까? 몇 명 되지도 않는 거. 그렇잖아요. 밖을 봐야 된다니까. 수없이 많은 영혼들. 수없이 많잖아요. 밖을 봐야 돼, 빨리빨리. 다른 문, 다른 밭을, 다른 시스템, 다른 절대 제자들, 다른 현장들이 있다니까요. 그걸 보라니까요. 그렇게 하시면은요, 내가 다른 문을 자꾸 보면은 이제 교회 안에는 하나님이 하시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게 돼 있다니까. 우리가 너무나 갇혀 있어요. 빨리빨리 밖을 봐야 된다니까요. 밖을. 예.
그렇죠? 교회 안에는 전부 합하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건 한 사람에도 넉넉하게 다고도 남아요. 밖을 빨리 봐야 돼요. 눈치를 채야 됩니다. 눈치를. 그래야 이 성전이 가득 채워지고요. 이 성전이 가득 채워지고 힘있게 우리가 세계복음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운동을 한다. 뭐 다락방을 하고 지교회를 하고 미션홈을 하고 뭐 다 이 하는 모든 것들이 전도 때문에 해야 됩니다. 전도 때문에 해야 돼. 각 기관 활동하는 거 전도 때문에 해야 돼요. 그래야 기관이 살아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모든 시스템이 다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새 생명이 와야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그렇게 되겠어요. 그런데 갇혀 있으면 안 됩니다. 갇혀 있어요. 빨리 눈을 떠야 됩니다. 밖을 봐야 됩니다. 자꾸만 밖을 넓혀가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 뭐가 있어요. 거기 뭐가 있다니까요. 어, 그래서 오늘 하루도 어, 진짜 캠프 인생을 사세요. 나는 캠프 때문에 오늘 하루 산다. 그런 마음을 딱 가지고요. 우리 성도들이 현장에서 그냥 어, 캠프 때문에 구원의 길도 그려보고요. 사람들 만나보고 전도지 한번 줘보고요. 그렇게 주보도 줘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어, 거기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게 희한하죠. 나는 현장에서 복음 전하는데 하나님은 내 가정의 역사예요. 내 사업의 역사예요. 내 하는 모든 일이 역사하게 돼 있어요. 틀림없거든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삼십 절에 가서 보면은 복음을 증거하게 되면 이 땅에서 백배를 받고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을 것이고 박해도 겸하여 받는다 그랬어요. 전도하는데 박해가 온다. 박해 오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욕먹는 거 너무 당연하죠. 왜냐? 의를 위하여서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잖아요. 어두움이 싫어하지 사탄이요. 당연한 겁니다. 그건요. 박해 안 받고 어떻게 우리가 복음 전할 수 있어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가서 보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캠프 인생을 살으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와 부가 바뀌지 않게 하옵소서. 어떤 것이 주업이고 어떤 것이 부업인가를 알게 하옵소서. 세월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지나갑니다. 복음을 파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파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캠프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진짜로 캠프하게 하여 주옵소서. 캠프 한 가지만 하게 하시고 무조건 시작하게 하옵시고 오늘 심야 기도의 캠프 때문에 기도하는 밤이 되게 하옵시며 기도의 사람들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영적으로 잠들지 아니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지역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의 권세가 예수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오시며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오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